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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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사기 7장 1절에서 마지막 절 25절까지 전체 내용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합니다. 미디안 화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택한 용사는 기드온이었었죠. 기드온은 본래부터 영웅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소심하고 두려움이 많은 평범한 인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자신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임을 반석에서 불이 나와서 제물을 태우는 응답을 받고서야 확신하고 미디안과 싸우기 위하여 군사들을 모읍니다. 이제 나가서 싸우면 되는데 수많은 적군을 보면서 12절에 보면 그들을 메뚜기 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소심한 기드온은 또 불안해지기 시작을 한 거죠. 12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같았더라. 겁이 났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미디안 군대는 몇 명이었나? 여러분들 사사기 8장 10절에 보면은 숫자는 13만 5천 명이었어요. 겁이 날 만도 하죠. 하면 이스라엘 군대는 3만 2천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4대 1로 이스라엘이 불리한 형편, 즉 이스라엘 군사의 숫자는 아직도 엄청나게 부족했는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다시 말씀하시죠. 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겠다. 이스라엘 국민 숫자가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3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조금 많다가 아니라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시켜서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를 줄이시죠. 3절에 보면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쟁을 두려워하는 자는 다 돌아가라는 이야기죠. 이 명령은 성경에서 가르치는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 원칙이기도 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전쟁 원칙을 말씀해 주셨는데 신명기 20장 8절에 보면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해요. 옆에 있는 사람들도 전염이 돼서 서로 더 절망하고 힘들어하면 안 되니까 겁나는 사람은 돌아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은 믿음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 떠는 자는 하나님이 사용할 수 없다는 전쟁 원칙. 그것은 무엇을 말해주는가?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 사람을 물론 동원해서 싸우기는 하지만 그 힘은 하나님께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싸우신다.
그래서 두려워 떠는 자는 돌려보내라. 믿음 없는 자는 하나님의 군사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원칙에 의거해서 기드온은 믿음으로 지원한 사람들만 남기고, 의무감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참여한 자들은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남은 병력이 10,000명, 23,000명 중에서 13,000명이 돌아가죠. 숫자상으로 보면 적은 13만 5천 명인데 이쪽은 1만 명이니 더더군다나 택도 없이 부족한 숫자. 하나님은 아직도 많다. 4절에 보면 1만 명도 많다. 더 줄여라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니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군사를 더 줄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물가로 군사를 데리고 가서 물 먹는 것을 테스트합니다. 그 결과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은 300명이었고 나머지 9,700명은 무릎을 꿇고 강에다가 얼굴을 묻고 너무 목이 마르니까 정신없이 물을 마시는 거죠. 하나님은 그 9,700명을 돌려보내고 물을 얌전히 손바닥으로 떠서 마신 300명만 남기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마지막 남은 300명의 군사로 미디안의 군사와 싸우게 되는데, 여러분들 결과 아시죠? 결과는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의 군사가 통쾌하게 멸절을 당합니다. 목사님이 기드온 300용사 설교를 하신 것, 저 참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저도 목회하기 전에 300명은 물 먹을 때에도 무릎을 꿇지 않은 군사였다는 거죠. 그리고 적을 살필 줄 아는, 좌우를 경계하면서 물을 핥아먹는 사람들, 하나님은 늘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군사를 쓰신다, 이렇게 설교를 하셨고, 그리고 경계를 늦추지 않고 조심스럽게 먹었다라는 거죠. 들을 당시에는 은혜롭게 들은 설교였는데 성경을 공부하다 보니까 그 설교는 본문의 의도와는 조금 다른 설교였구나. 하나님이 적은 숫자 300명으로 기드온에게 미디안 대군과 싸우게 하신 것은 첫 번째, 승리는 인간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거죠. 만약 하나님이 정말 싸움 잘하는 정예군대를 뽑으려고 하셨다면 칼솜씨나 체격이나 무술솜씨를 테스트해서 뽑았어야 됐겠죠. 그런데 어떻게 물 먹는 모습을 보고 정예군대를 뽑을 수 있겠나. 물을 먹어도 벌컥벌컥 먹는 모습이 남자답지 여자처럼 손에다 떠서 먹는 건 군인 모습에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죠. 그리고 목이 마른데 어떻게 그렇게 핥아서 먹겠습니까? 하나님은 얌전히 물을 떠먹는 300명을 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은 하나님은 어떤 자세로 물을 마시는가를 보고 최종 선발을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1만 명이 너무 많아서 그들을 돌려보내기 위해 물을 마셔보게 하셨던 것인데, 하나님의 물을 손바닥으로 얌전히 떠먹는 자 300명을 고르신 이유는 그들 숫자가 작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거꾸로 손으로 떠먹는 숫자가 만약에 9,700명이었다면, 무릎 꿇고 물을 마시는 숫자 300명이었다면 하나님은 아마 적은 300명을 또 거꾸로 택하셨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돌려보낸 사람들은 자격이 없어서 돌려보낸 것이 아니고 남은 사람들도 자격이 있어서 남은 것은 아닙니다. 물을 어떻게 마시는가가 기준이 아니었고 전쟁에 나갈 군인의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셨다. 그래서 300명 남은 군사들이 뽑힌 것은 그들의 실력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죠. 무예 능력이 출중해서 뽑힌 사람들이 또한 아니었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용맹스러워서 뽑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뽑힌 이유가 있다고 하면 다수에 속해 있지 않은 소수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숫자를 300명으로 줄이신 이유는 하나님이 이미 기드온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셨죠. 6장 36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6장 36절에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했죠. 이랬기 때문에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그러죠. 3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6장 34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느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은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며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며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그리고 나서 구원하시려거든. 31절에 32절에 보면 그날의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야훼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여호와 영이 임하셨기 때문에 이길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마하나임의 하나님, 전쟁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 이래서 약속은 하나님이 싸우시겠다라는 의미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싸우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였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마땅하겠죠. 근데 사람은 어때요? 마음이 그 전쟁에 임할 때하고 전쟁이 끝난 다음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3만 2천 명의 군사로 싸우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적은 13명이고 우리는 3만 명뿐입니다. 우리를 이기게 도와주소서 하고 아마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그렇게 싸워서 이겨놓으면 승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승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잘 싸워서 승리했다. 모두 자기가 용감했고 무의 능력이 출중해서 이겼다라고 자기 공로를 내세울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택도 없는 숫자로 이스라엘을 줄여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2절 이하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7장 2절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어제 설교에 이게 제목이었죠. 1절부터 8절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보는 거죠. 하나님은 혹시라도 이스라엘이 자기 힘으로 자기 숫자로 승리했다고 착각할까 싶어서 예를 300명이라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숫자를 택하십니다. 고대 전쟁은 몸으로 부딪히는 싸움이었어요. 그래서 숫자 싸움입니다. 고대 전쟁은 일단 숫자가 많으면 유리한 싸움이죠. 그러나 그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승리 방식이었다면 하나님의 전쟁의 숫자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싸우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싸우지 않고 내버려 두느냐, 이것이 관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전쟁은 항상 숫자에 의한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하나님이 싸우느냐 아니냐, 그 승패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윗 왕이 고백하죠. 전쟁은 야훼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싸우시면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전쟁하는 군사의 숫자가 아니라, 전쟁하는 군사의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사냐 아니면 사람의 군사냐. 즉 전쟁하는 자의 정체성이 중요하다. 아무리 전쟁하는 자의 숫자가 300명 같이 작아도 그 군사가 하나님의 군사이고 하나님이 300명의 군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그 전쟁은 승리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싸우시면 300명이 아니라 단 한 명이라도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엘리야가 그랬었죠. 골짜기에서 850명의 그 바알을 섬기는 그러한 그 사단들을 다 물리치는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세상은 여전히 숫자를 중요시하죠. 고대 그리스 수학자하고 철학자 피타고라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앞으로 오는 시대의 지배적인 신은 숫자의 신이 될 것이다.
그래서 더 많은 숫자의 군대, 더 많은 숫자의 무기, 더 많은 숫자의 황금을 준비한 나라가 세계의 패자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지금 세상은 숫자가 많을수록 큰 소리 치는 세상이 되었어요. 정치가는 지지자가 많으면 이기죠. 예, 선거에서도 당선을 합니다. 국가들은 더 많은 군인, 더 많은 무기를 하나라도 더 확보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야 큰 소리, 힘이 생겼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교회 성도의 숫자를 자랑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도의 숫자가 아니라 성도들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숫자가 적더라도 성도들이 분명한 하나님께 속한 성도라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무리 숫자가 많더라도 그 성도들이 세상에 속한 성도들이라면 성도라고 할 수 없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교회를 나온다 하더라도 교회 나오는 사람이지 사실은 성도는 아닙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소금 아무리 많아도 짜지 않은 소금은 소금이 아닙니다. 그렇죠? 짠 소금이라면 조금이라도 조금만 뿌려도 음식이 부패하지를 않죠. 바닷물이 썩지 않은 이유는 바닷물 속에 2.7%의 소금 때문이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성도가 적지만 그 맛만 잃지 않으면 세상은 썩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300명의 군사를 줄인 이유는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환경을 만드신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가기 때문에 사람이 돈 있고 힘 있고 지식이 있으면 이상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죠. 그러므로 나에게 돈도 없고 힘도 없고 지혜가 없다면 그 이유 때문에 실망하고 살아서는 안 되죠. 그럴수록 더욱더 우리 힘이요 능력이요 지혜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리떡 한 덩어리의 위력을 보여주신 하나님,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래서 기드온이 용기를 지니도록 유도하십니다. 하나님은 군사를 택도 아니게 줄이신 다음에 300명의 군사로 미디안을 이기게 하겠다고 기드온에게 분명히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할당하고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으로 네 손에 남겨주리니. 벌써 세 번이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러나 소심한 기드온은 마음이 여전히 불안합니다. 겁이 나죠. 그래서 하나님은 또 말씀하시죠. 9절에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승리를 확신하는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적군으로 들어가서 적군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들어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몰래 적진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엿듣게 되죠. 한 미디안 군사가 꿈을 꾸었는데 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으로 굴러 들어와서 미디안 진을 무너뜨리는 꿈을 꾸어서 그들이 그 꿈이 바로 기드온의 칼날이라고 두려워 떨며 말하는 것을 듣게 하죠. 13, 4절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는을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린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하더라. 꿈 내용이 정말 희한하죠. 이 꿈속에 강력한 지진으로 인한 쓰나미가 나타나서 몽땅 그들을 쓸어버리는 것이 아니었어요. 산불이나 산사태가 나서 미디안 진영을 엎어버리는 그런 대단한 꿈도 아니었습니다. 꿈에 본 것은 보리떡 한 덩어리가 굴러와서 그 미디안 장막 하나를 몽땅 부셔버렸다라는 거죠. 보리떡은 전혀 위협스러운 존재가 아니에요. 그죠? 떡덩이일 뿐입니다. 예, 보리떡 수천 개가 굴러와도 겁을 낼까 말까 했는데 보리떡 하나가 굴러 들어온다라는 것은 겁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보리떡 하나가 굴러 들어왔는데 미디안 군대 장막이 무너지고 야단 독석이 난 겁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꾼 미디안 군사는 그 보리떡이 무섭다고 벌벌 떠는 대화를 기드온이 듣게 되죠. 이 보리떡은 바로 이스라엘이고 기드온 자신이었던 거죠. 기드온이 깨달은 것은 미디안을 쳐부수는 데는 많은 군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보리떡 한 덩어리면 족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시시한 보리떡 같은 내가 저 막강한 미디안 군대를 순식간에 부수는 칼날이 될 줄이야. 그래서 기드온은 용기 백배해서 진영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적군의 말을 왜 기드온에게 듣게 하셨을까요? 여러분들 직접 들어서 깨달아 알라는 거죠. 시시한 보리떡 꿈에도 벌벌 떨고 있는 겁쟁이 미디안 군대다. 겁내지 말아라. 그렇다면 이스라엘 군대가 나타나면 그들이 얼마나 놀라서 도망갈 것인가. 하나님은 이미 미디안 군대를 두려움으로 몰아넣고 계시고 기드온은 그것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적군은 이미 두려움에 떨고 있구나. 하나님이 그들을 꿈에 시달리게 하셨는데 싸움이 시작되면 하나님이 또 다른 역사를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날 이 보리떡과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들이죠. 우리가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정말 보리떡처럼 평범합니다. 별 볼일 없는 보리떡에 불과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보리떡 같은 우리를 통해서 일해 가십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금수저냐 은수저냐가 아니라 흙수저 같은 나를 누가 사용하시느냐 중요합니다. 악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악기라도 누가 연주하느냐가 중요하죠. 그러므로 위대하신 하나님이 평범한 나를 사용하시도록 준비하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무기, 하나님의 작전, 하나님의 칼이죠. 하나님의 무기, 믿음이었습니다. 기드온은 300명 군사들에게 미디안을 칠 준비를 시키는데 무기가 이상합니다. 16절에 보면 300명을 세대로 나누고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을 횃불을 감추게 하고, 기드온 300명 군대는 칼이나 창으로 무장한 게 아니라 칼이 없었어요. 오직 나팔, 빈 항아리, 횃불 이 세 가지였습니다. 당시에 나팔이나 횃불은 부대에서 소수의 사람들만 들고 다녔어요. 신호용으로 몇 명의 군사들이 들고 다니고 횃불도 전쟁 시에 전쟁 지역을 비추거나 퇴각하는 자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몇 명의 군사들만 갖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300용사를 세 떼로 나누고 그러면 100명씩이었겠죠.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호에 따라 움직이기를 명령하고 나팔을 불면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여라고 고함쳐라고 명령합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여. 하나님의 작전, 적을 혼란케 하시죠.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18, 9절을 잠깐, 잠깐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17절부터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니라. 19절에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함 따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20절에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하죠. 19절에 20절에 21절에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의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더구나 잠에 취해 있는 그 시간에 19절에 보면 이경 초라고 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저녁 10시에서 11시 사이를 말하는데, 오늘날에는 밤 자정 넘어 한두 시, 두세 시 이런 대학가 거리나 신촌이나 이런 데 가면 불야성이에요. 밤이 오히려 더 번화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이스라엘 그때는 한밤중이죠. 그리고 이경은 보초병의 교대 시간이기도 합니다. 보통 고대 전쟁에서 밤을 3등분해서 군사들이 3분의 1씩 교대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기드온 부대가 횃불 들며 고함치는 시간이 바로 파수꾼 교대 시간. 그래서 그 시간 3분의 1은 보초 서고 돌아오고 있었고 다른 3분의 1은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던 병사들이 적군이 기습한다는 고함을 듣고 진영 밖으로 나가보니 무장한 군인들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보초교대하고 돌아오는 군인들이었습니다. 아마도 잠을 자던 군인들은 그 시간 비몽사몽이었던 거겠죠. 이스라엘 군인들이 쳐들어오는 꿈을 꾸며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고함소리에 놀라 일어나 나가보니 어둠 속에 웬 군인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두려움에 깨어난 그들은 보초 교대하고 돌아오는 군인들을 적군으로 착각을 하고 아군을 공격합니다. 밤이라 대혼란, 깜깜한 밤이죠. 지금처럼 전등 있는 때가 아닙니다. 대혼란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당시 미디안 군대는 아말렉 군대 동방 사람들의 연합부대였어요. 복장이 서로 달랐죠. 그래서 갑자기 달려드는 군인이 적군인지 아군인지 모르고 마구 자기들끼리 죽이고 살육하는 아수라장 혼돈의 그러한 밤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기드온 군사는 칼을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저 갑자기 항아리를 부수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었습니다. 칼도 없어요. 다 보라고 횃불을 들고 있고 나팔만 불고 있으니 얼마나 위험했겠나. 만약 적들이 정신만 바로 차렸다면 이 300명의 기드온 용사들은 아마 떼죽음을 당했을 겁니다. 근데 적들은 이스라엘 군대가 무기도 없이 나팔만 불고 있음을 전혀 눈치채지도 상상도 하지 못했겠죠. 혼란에 빠져 자기들끼리 싸우고 만 거예요. 이 모든 혼란은 하나님이 그렇게 유도하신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기드온 300군사는 칼 하나 쓰지 않고 13만 5천 명의 군사들은 스스로 혼란에 빠지게 해서 자기들끼리 싸워서 결국은 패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21절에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디에 이르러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기드온 300군사는 미디안 진영을 에워싼 채 횃불을 들고 소리만 질렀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이 승리는 이들의 능력, 이들의 힘으로 이긴 게 아니라 이들의 손에는 횃불과 나팔, 그것뿐 칼로 이긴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싸우신 전쟁.
예, 13만 명이 넘는 미디안 군대들은 300명의 함성 하나에 결국 패배합니다. 여리고성도 고함 소리에 무너지죠. 예, 정말 아무것도 아닌 행동에 역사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300명의 군사들은 너무나도 엄청난 장면을 그저 아연 실색하면서 횟불 들고 고함은 질렀지만 멍하니 바라봤겠죠. 하나님의 칼, 적군의 칼이 기드온을 위하여 승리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20절에 보면 기드온 300용사가 외치기를 여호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렇게 외치죠. 그러면 그 칼은 바로 미디안 군사들이 가지고 있던 칼이라는 뜻입니다. 즉 미디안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무찌르려고 들고 온 칼이 같은 편을 찌르는 칼이 되고 맙니다. 즉 적군의 칼이 야훼를 위한 칼이 되고 말았고 기드온을 위한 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신 전쟁이죠. 예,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예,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오늘 제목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렇게 하면 맞겠어요. 그죠? 예, 기드온의 칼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편에 서 있기만 하면 적군의 칼이 오히려 하나님을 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용사가 되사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큰 용사는 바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러주셨던 하나님 자신이었죠. 예, 그러므로 성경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렀지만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용사이시기도 했다. 우리도 이 능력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드온 300용사 하나님의 숫자를 줄여서 구원하신 것은 인간의 숫자에 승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보리떡 한 덩어리의 위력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기드온이 용기를 가지도록 유도하셨고, 하나님의 무기, 하나님의 작전, 하나님의 칼, 하나님의 무기는 칼이 아니라 나팔, 항아리, 횃불, 믿음이 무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작전은 적을 혼란케 합니다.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능력이죠. 하나님의 칼은 적군의 칼이 기드온을 위하는 승리의 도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칼이다. 예, 오늘 이 말씀에서 은혜를 받으시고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치 못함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깨닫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